최고마를 선발하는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이천십구 그랑프리 출발했습니다. 초반 출발 모든 말들 좋습니다. 가장 안쪽에 있는 이 번마 투데이, 바깥쪽에 오 번마 샤크 대장군, 그리고 바깥쪽에 육 번마 그레이트킹 등이 좋은 출발 보이면서 한데 뭉쳐지고, 바깥쪽에는 구 번마 청담도끼가 올라옵니다. 바깥쪽 구 번마 청담도끼 무난한 출발, 안쪽에서는 육 번마 그레이트킹과 이 번마 투데이 세 마리가 맞서고 있습니다. 육 번마 그레이트킹이 약 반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로 앞섭니다. 바깥쪽 이 위는 구 번마 청담도끼, 삼 위는 이 번마 투데이 안쪽의 모습으로 오고, 그 뒤쪽에 칠 번마 문학치프와 오 번마 샤크 대장군이 각각 사, 오 위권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코너에서 선두 육 번마 그레이트킹 크게 앞서 나오는 말 없이 약 일 마신의 거리차입니다. 이 위는 이 번마 투데이, 그리고 삼 위는 구 번마 청담도끼 바깥쪽에 도전하면서 일 코너 돌아서 이 코너 바깥쪽 구 번마 청담도끼가 올라오면서 이 위가 바뀝니다. 삼 위는 칠 번마 문학치프도 서서히 중위권에서 선두권 가담하면서 바깥쪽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계속해서 선두 임성실 기수가 지난 부산에서 올라온 육 번마 그레이트킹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구 번마 청담도끼, 삼 위는 칠 번마 문학치프 세 마리가 자리 잡았습니다. 안쪽에 육 번마 그레이트킹과 바깥쪽에 올라오는 구 번마 청담도끼, 거기에 칠 번마 문학치프가 속도를 높여옵니다. 칠 번마 문학치프 바깥쪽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. 칠 번마 문학치프 경주 중반 선두로 치달립니다. 구 번마 청담도끼 이 위 안쪽에서 맞섭니다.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권 접전, 안쪽 마리 구 번마 청담도끼, 그리고 바깥쪽이 칠 번마 문학치프 두 마리가 약 이 마신 정도 앞서면서 다시 한번 만나는 곡선주로 삼 위는 이 번마 투데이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에는 팔 번마 점보 블레이드도 따라붙고 육 번마 그레이트킹이 오 위로 추격합니다. 삼 코너 돌아서 사 코너 계속해서 일, 이 위 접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구 번마 청담도끼 안쪽에 머리차로 앞섭니다만 바깥쪽 올라오는 칠 번마 문학치프, 그리고 그 뒤쪽에 이 번마 투데이도 거리차 일 마신까지 좁히고 있습니다. 팔 번마 점보 블레이드 추격합니다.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칠 번마 문학치프가 직선주로 먼저 선두로 앞섭니다. 약 일 마신 정도 앞서는 칠 번마 문학치프, 외곽 쪽에서는 이 번마 투데이, 안쪽에서는 일 번마 샴노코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칠 번마 문학치프 결승선 직선주로 약 이 마신 정도 앞섭니다. 안쪽에 일 번마 샴노코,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이 번마 투데이가 따라붙습니다. 남거리 백 미터 칠 번마 문학치프 결승선까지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. 칠 번마 문학치프 안토니오 기수, 이천십구 년 올해 최강자는 바로 칠 번마 문학치프와 안토니오 기수입니다. 이천삼백 미터 제구경주 칠 번마 문학치프, 문세영 기수와 함께 korea컵을 거머쥐었던 문학치프.